이번 역은 차세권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세권의 초혜입니다. 오늘 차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북유럽 감성의 전기차를 찾는 분들. 두 번째, 세단이지만 SUV의 장점까지 가진 차를 찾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차는 폴스타2입니다.
차세권 중고차라도 꿈을 채워 그 안에서 나만의 바람 느껴.
오늘의 모델은 폴스타2 롱레인지 듀얼 모터 모델입니다. 오늘의 차는 22년에 제작한 23년식 모델이고요. 총 주행거리는 24,000입니다. 지금 현재 차세권에서는 4,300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파일럿 팩, 플러스 팩, 퍼포먼스 팩, 키도 2개, 그리고 타이어도 90%. 너무 좋지 않나요? 짠! 전면부입니다. 전통적인 그릴 대신에 이렇게 센서하고 카메라를 통합해서 약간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딱 보여주는 전면부네요. 여러분, 북유럽 신화의 토르 아시나요? 토르의 망치에서 영감을 받은 바로 이 LED 헤드램프, 되게 강렬하지 않나요? 짠! 측면인데요. 패스트백 실루엣이에요. 근데 보시면 약간 세단과 SUV의 장점을 결합한 공기역학적이고 약간 스포티한 이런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쪽 뒤쪽이 진짜 짧아요. 트렁크 쪽이. 근데 오히려 그래서 굉장히 스포티하게 이렇게 잘 빠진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휠인데 퍼포먼스 팩이 추가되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원래 기존에는 19인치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20인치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브렘보 브레이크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너무 좋아해서 예쁘네요. 컬러 이렇게 골드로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또 이따 내부에 포인트가 있거든요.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후면 디자인입니다. 수평형 LED가 이렇게 쭉 선처럼 이렇게 직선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안정감을 주기도 하고요. 시각적으로 굉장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power lift gate가 있는데요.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뒷유리가 같이 열려요. 이게 패스트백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트렁크인데요. 저는 사실 이게 뒷 디자인을 보면 되게 트렁크 부분이 짧아 보이잖아요. 근데 열었을 때 너무 넓어서 조금 놀랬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깊고 넓은 편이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세단이지만 SUV의 장점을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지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어때요? <laughs> 엄청 넓죠? 아, 이게 바로 제가 말했던 세단이지만 SUV의 장점이 바로 이겁니다. <laughs> 짠! 진짜 넓지 않나요? 저희가 아까 이거 위에 이렇게 달려있던 걸 빼봤는데 더 넓고 더 개방감 있고, 아, 진짜 제가 오늘 SUV들에 이렇게 많이 타봤잖아요. 근데 이것도 버금가게 정말 넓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도 지금 창이 되어 있고 여기 썬루프가 개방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 이 차는 차박도 가능이다. <laughs> 차박도 완전 가능. 오, 우선 굉장히 편안하고요. 11인치 세로 터치스크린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12인치 디지털 계기판까지 이렇게 두 개 다 있으니까 되게 편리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딱 탔을 때 되게 안착감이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쏙 들어오는 느낌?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포인트가 있다고 했는데, 와, 이렇게 밖에 휠이랑 이렇게 통일감을 준 거 너무 센스 있지 않나요? 저는 노란색 안전벨트는 처음인데, 아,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이런 디자인 너무 좋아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도 이렇게 막 주황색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요. 아, 이런 센스 누가 만든 거지? 역시 약간 북유럽 스타일의 감성이 느껴지는 이런 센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태블릿처럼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데 이게 되게 좋은 게 처음 쓰시는 분들도 걱정이 없는 게 우선 한글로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이것저것 조작을 좀 해봤는데 조작이 굉장히 간편하고 쉬워요. 그래서 처음 쓰시는 분들도 무리 없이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특이했던 게 얘는 따로 시동 버튼이 없어요. 시동 버튼이 없이 그냥 바로 드라이브 걸면 출발해지고 문을 닫으면 락이 걸리고 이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와, 이게 키예요. 진짜 특이하지 않나요? 뭔가 미니 공구 같아요. <laughs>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엄청 가볍네요. 우선 키도 이런 느낌. 그리고 이게 되게 히든 수납 공간이 은근히 많아요. 여기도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라서 여기에 폰이나 이렇게 뭘 두기에 굉장히 간편할 것 같고, 옆면 이런 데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컵홀더 있고요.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 오, 컵홀더가 하나 더. 사실 하나일 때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했는데 뒤에 하나 더 있네요. 와, 특이해, 특이해. 아, 그리고 스피커 하만카돈입니다. 저 하만카돈 스피커 정말 좋아하는데 하만카돈 스피커가 되어 있습니다. 오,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사실 이 차도 지금 내부가 거의 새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금액대가 사실 이게 원래 출고가가 얼마죠?
각종 옵션이 포함돼서 6천만 원이 훨씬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아, 근데 이 차가 지금 4천대잖아요, 그쵸?
네, 지금 현재 차세권에서는 4,300만 원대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 그럼 사실 이게 거의 신차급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내부도 거의 새 거잖아요. 근데 4천대면 괜찮네. 그리고 이 차는 파일럿 팩이 포함되어 있어서 어댑티브 크루즈 그리고 사각지대 모니터링 360도 카메라 포함까지 되어 있어서 첨단 안전장비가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플러스 팩이 있어서 panoramic roof 이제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열선 스티어링 휠 되어 있고 또 무선 충전기까지 다 포함된 가격입니다. 아, 근데 웬만한 건 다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좋네. 이렇게 옵션 다 달린 거 너무 좋지 않아요? 오, 2열. 2열 아주 충분히 넓고요. 위아래로. 그리고 오, 이게 되게 독특하네요. 오, 되게 이렇게 센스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 되게 특이하죠? 그리고 열선 시트 지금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오, C타입으로 충전 가능합니다. 아, 근데 솔직히 여기 2열이 진짜 대박인 게 view 맛집이에요. <laughs> 아, 여기 1열보다 이 2열에서 보는 panoramic sunroof가 진짜 개방감이 장난이 아니라서 약간 테슬라 Y도 개방감이 장난 아니잖아요. 그 정도 급의 view인 것 같아요. 오렌지 포인트 좋습니다. 자, 프렁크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프렁크야. 오, 여기 frunk는 되게 깊네요. 이렇게 리페어 키트 들어가 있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깊습니다. 되게 깊어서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 제일 크지 않나요? 이 차량은 듀얼 모터 시스템이고요. 총 408마력, 그리고 최대 418km 주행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요. 40분 충전했을 때 80%까지 충전이 된다고 하네요. 자, 오늘 보여드린 폴스타2 어떠셨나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거나 문의 주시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아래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차들, 더 좋은 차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이번 역은 차세권, 차세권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